책을 출판하기까지의 과정이 끝나야 한 권의 책을 끝냈다고 말할 수 있다고 봅니다.
학습 목표는 느라고를 사용하여 사과하는 표현을 말할 수 있다입니다.
다양한 장르의 작품을 투고하여 투고된 작품을 토대로 합평 활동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개념을 제 스스로가 어떤 관점에서 바라보고 있는지 궁금했기 때문입니다.
발음과 입모양을 학습자가 정확히 따라하는지를 확인하고 지도하며 마지막으로
교수님께서 오셔서 각 조의 컨텐츠를 피드백해 주셨는데요. 웹소설 전문
한울림 회장 홍영화,
한울림 부회장 김하늘,
한울림 총무 김선빈입니다.
이 병풍으로 말할 것 같으면 우리 유학생 친구들과 재학생 친구들이 사군자가 그려진 병풍을 열심히 색칠해준 작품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짚어보세요.
무슨 그림인가요?
이 사군자로 이거 매화, 난초, 국화, 대나무가 그려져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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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자, 넘어가 볼까요?
네.
자, 여기 이거는 또 창의상상 공간에서 사용했던 윷놀이판인데요. 국문이를 주제로, 국문이가 캐릭터로 국문이를 졸업시켜줘라는 게임입니다. 여기는 또 국문이 스티커가 있습니다. 이 팽이는 이렇게 나무로 된 팽이에 그림이 있어요. 거기를 학생들이 색칠하면 되는 팽이입니다. 한번 돌려볼까요?
네.
자, 하늘 학생 같이 돌려주실래요?
네.
시작.
어이구.
하늘 학생이 이겼어요. 축하드립니다. 전시품들을 보러 가볼까요?
네.
네. 옆을 보시면 이것도 또 창의 상상 공간에서 사용했던 이 국문이에게 여러 나라 옷 입히기입니다.
음.
현빈 학생이 한번 옷을 입혀주실래요? 여기 이쪽으로 옷도 소개해주세요.
이 대한민국의 전통 의상인 한복을 벗기고 영국의 의상인 수트를 입혀보겠습니다. 예.
네, 아주 귀엽죠?
귀여워요. 귀여워요.
저희의 아까 족자 만들기, 족자 쭉 옆에 전시가 되어 있고요.
이제 풍경. 아까 여기 딸랑딸랑 소리가 나는 풍경이 여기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쥐불놀이 만들었던 걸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치면 빛이 납니다. 1학기와 2학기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국어국문 한국어교육학과 합평소모임 위하람입니다. 저희 위하람에서는 이렇게 보시는 것 같이 OT, 에세이 원고 합평, 문향이라는 학교의 교내 합평 동아리와 함께 활동을 하기도 하고요. 이렇게 작가에게 편지 쓰기 활동을 진행하기도 합니다. 이 작가에게 편지 쓰기 활동은 이렇게 함께 전시가 되고 있습니다. 저희 위하람은 항상 좋은 분위기와 함께 합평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람네컷을 보시면 저희 위하람의 내용을 잠깐이나마 엿보실 수 있습니다. 네, 저희는 위하람 한울림 연계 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위하람이 시를 제출하면 한울림이 그에 대한 그림을 그리는 시화 활동을 함께 진행하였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시화 전시는 이렇게 함께 공유가 되고 있습니다. 이 하람 문학은 2023년 학생들이 제출해준 작품을 모두 모아서 문학집으로 만든 것입니다. 23학년도 모든 작품이 모여져 있습니다. 이 하람문학은 올해 처음으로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 차근차근 더 발전된 모습의 하람문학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이 많은 작품들은 모두 저희 위하람 소속 학생들이 직접 쓴 시를 바탕으로 제작된 시화전입니다. 이렇게 저희가 쓴 시는 모두 시화전으로 만들어져 함께 공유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국문과 소모임 누리봄이고요. 누리봄은 한국어 교원을 양성하기 위한 소모임으로 한국어 교재를 연구하고 이렇게 만들어 보기도 하는 그런 소모임입니다. 저희는 다문화 가정과 함께하는 즐거운 한국어 초급 2단계를 이렇게 연구해봤고요. 16과 이제 한국 사람이 다 됐네요를 가르치면서 기 전에 개 되다라는 그런 표현에 대해서 공부하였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가 이번에 분석하게 된 교재는 즐거운 한국어이고요. 단원명은 국어, 요리를 하느라고 소리를 못 들었어요입니다. 저희 학습 목표는 느라고 라는 문법 표현을 사용하여 사과하는 표현을 말할 수 있다이고요. 이를 통해 여기 아래 보시는 것처럼 활동지, 편지, 활동지를 주로 사용해서 이제 학생들에게 나눠주는 그런 형태의 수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지금까지 누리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2023년도 수고 많으셨습니다.